3장 한번 읽어보죠. <clears throat> 불상현.
불상현, 불상현,
예, 예. 삼인부쟁.
삼인부쟁,
불귀난득지화.
불기난득지화, 사민불위도, 불경가요,
사민불위도. 불경가요. 사민심불. 사민심, 아니, 분안입니다. 분안. 분안이요. 그 다음에 요걸 가로치기도 하고요. 시성인지치.
시성인지치,
허기심 실기복.
허기심 실기복, 약기지 강기곤,
약기지 강기곤. 상삼인 무지무욕.
상삼인 무지무욕,
사부지자 불감이야.
사부지자 불감이야.
위무위즉 무불치.
위무위즉
무불치. 직역을 먼저 해볼게요. 어진 자 또는 현명한 자를 숭상하지 말라. 높게 보지 말라. 이렇게 불상현했을 때 백성들이 다투게 하지 말라. 그럼 이 얘기는 뭐냐면 상현하게 되면은 민쟁한다는 얘기예요. 난득지화를 귀하게 여기지 말라. 난득지화가 뭐예요? 얻기 힘든 겁니다. 여러분들 얻기 힘든 거 뭐예요? 명품백 <laughs> 이런 거. 아니면은 뭐 골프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그 귀한 뭐 골프채 이런 거. <laughs> 응? 아니면 BMW 이런 거 난득지화입니다. 또는 작고 귀한 것들 이런 거 난득지화죠. <laughs> 이런 거. 그래서 백성들이 도적질하지 말게 하라. 도둑이 되지 않냐. 그 다음에 가히 욕망할 것을 보여주지 마라. 견물생심이니까. 그래서 사민심불란. 만약에 여기 민이 들어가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사민심불란이라고 하면은 이 가욕을 난득지화로 보통 해석을 하게 되고요. 그냥 사심불란이라고 하면은 상현과 난득지화, 현과 난득지화를 같이 얘기하는 걸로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성인의 가르침은, 성인의 다스림은 그 마음을 비우고 그 배를 채우고 그 뜻을 약하게 하고 그 뼈다구를 강하게 한다. <clears throat> 정확하게 딱 다가오진 않지만 대충 상황은 그려질 거예요. 항상 백성들이 무지무욕하게 해라. 무릇 안다고 하는 새끼들. <laughs> 네? 지식인들. 얘들이 감히 지 멋대로 하지 못하게 해라. 이런 거. 위무위. 무위를 행하는 것은 곧 다스려지지 않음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 읽어보면은 무언가 얘기를 하는 것 같긴 한데 딱 직접적으로 이거다라고 모르겠지만 대충 상형 그려지는 이런 느낌이죠. 그럼 하나씩 살펴보죠. 자, 불상현 하면은 떠오르는 게 있어요. 혹시 묵자를 읽어보신 분 있나요?
들어는 봤습니다.
예, 예. 묵자에 있어가지고 하나의 중요한 편 중에 하나가 상현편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어요. 노자도 전국시대의 제자 백가, 백가쟁명의 산물이라고 할진대, 그렇다고 한다면은 당대의 어떤 여러 중요한 사상적인 이론, 논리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비판을 했을 수도 있다. 근데 자, 상현을 왜 하죠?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제가 분명히 전국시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현을 왜 하죠? 이때 당시에 누가 상현을 해요? 백성들이 상현하는 게 아니에요. 백성들은 먹고 살기 바빠요. 그러면 묵자는 상현을 누구한테 얘기했을까요? 당시에 제후들한테 얘기했습니다. 왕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니네 저 간신배들을 신하로 두지 말고 현명한 자들을 등용을 해라. 지 사류사욕만 추구하는 이들 말고 어진 이들을 등용을 해라. 라는 것이 상현이에요. 그럼 상현을 누가 하는 거예요? 제후가 하는 겁니다. 네? 그런데 보세요. 상현을 하면은 백성들이 다툰대요. 왜 다투죠? 네? 제가 써놨네요. 왜 상현을 합니까? 부국강병을 위해서 땅 따먹게 하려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나요? 맹자 처음에 나오는 얘기가 하필완리. 양혜왕이 맹자한테 이렇게 물어보죠. 아, 먼 길을 노인네가 오셨는데 어떻게 하면은 우리나라에 이익이 되는 방책이 있을지 얘기를 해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맹자가 하필완리, 어떻게 리를 얘기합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쭉 얘기 나오는데 그때 양혜왕도 맹자라는 현자를 숭상한 겁니다. 네?
그 전국시대에 상당히 많은 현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역사서를 읽어보면. 뭐 오기, 상항, 뭐 오자서 뭐 춘추시대죠. 그 위에 뭐 감무, 어? 뭐 염파, 뭐 인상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들이 다 상현이에요. 역사를 보면 그들은 자기 조국에 대해서 엄청나게 뭐라 그럴까, 위기를 구하고 또 적의 침입에서 나라를 구하고 또 땅을 넓히고 나라를 부강하게 했어요. 근데 그 결과가 뭐죠? 어마어마한 백성들이 죽어나갔습니다. 그 전국시대의 대표적인 그러한 전쟁 중에 하나가 장평전투라고 있어요. 장평. 장평이라는 곳에서 진나라 백기라는 장군이 그 조나라하고 장평에서 딱 맞붙었는데 이 진나라가 이겼어요. 이겼는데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은 이 40만 포로들을 생매장을 했어요. 이게 남아있습니다. 기록이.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죠. 아마 그게 뭐 지금 뭐 수천 년이 지났으니까 뭐가 흔적이 남아있는지 모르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예요. 뭐 몇만 못 빼는 건 일도 아니었어요. 상현 자체가 백성들을 다투게 합니다. 이걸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역설적이죠. 어진이를 등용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나라를 잘되게 만들려고 했는데 결국은 백성들을 사지로 몰아넣는 행위가 됐다. 거기에 대해 지적을 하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 전국시대의 배경으로 봤을 때. 우리는 이것을 전국시대라는 배경을 떠나가지고도 한 번은 그 해석을 해볼 여지가 있어요. 그 도올 선생 같은 경우에도 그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은 우리 현자 같은 경우는 우리에게 현자는 어떤 자들일까요? 위대한 사상적인 지도자, 뭐 종교 교주, 내지는 어떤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있는 사상가, 이런 사람이 현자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참 우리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죠. 실제 현자는 더 열린 자세와 배려와 공감과 이런 걸 얘기했는데 그 밑에 제자들이 오물올수록 점점 점점 좁아집니다. 해석이. 그래서 배타적이 되죠. 결과적으로 그러한 현인들을 숭상하는 행위가 이데올로기의 다툼, 사상적인 다툼, 적과 악을 구분하는 기준들이 되는 경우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도 우리는 해석해 볼 수 있어요. 불상현, 상현, 부상현.
여기서 저는 또 한편으로 이렇게 읽고 싶어요. 그래도 상현을 해야 돼. 그렇잖아요. 어쨌든지 간에 이 국가 공동체는 이루어져야 되는데, 예? 저 그 뒷구녕으로 뇌물 받아먹고 하는 인간보다는 상현을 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하지만 노자가 이렇게 지적했던 부분들에 대해서는 항상 염두에 둬야 되는 부분이죠. 불기난독지와 삼인불이도, 이거 뭐 얘기 안 해도 알겠죠? 어? 요즘 보면은 가끔가다 신문에서 그런 얘기 나옵니다. 모 중소기업의 경리 직원이 몇 억을 빼먹었는데 보니까 다 <laughs> 화장품과 명품을 샀더라. 뭐 이런 얘기들 신문에 나오잖아요. 무슨 범죄 행위를 하거나 이런 행위를 하거나 해서 그걸 뭘 하죠? 다 유흥비를 쓰거나 남자들 같은 경우. 뭐 그런 경우도 되게 많죠. 그 다음에 이것은 그 가히 욕망할 것을 보여주지 마라. 그러니까 견물생심이라고 욕망할 것을 보게 되면은 마음이 싱숭생숭해집니다. <laughs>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가서 보지 마세요. 홈쇼핑 집에 가서 티를 지우세요. <laughs> 예? 백화점 가면은 딱 살 것만 사세요. 어? 예, 가욕하지 마시고. 그래서 성인의 다스림은 허기심 실기복, 약기지 강기복. 허기심 실기복은 그 지난 시간에 플라톤을 얘기하면서도 한번 얘기를 드렸는데 다시 한번 반복해서 한번 말씀드려보죠. 그러니까 사실 그냥 이 허기심 실기복이란 말을 계속 화두로 가지면서 나 스스로가 생각을 해보면 돼요. 어? 그러면 되는데 한편으로 그냥 저 나름대로 한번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본다라는 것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물론 이 마음이 무엇인지 심이 무엇인지를 물어보면은 이 대답할 길이 막막합니다. 일단 춘추시대의 사상가들, 뭐 남아있는 건 대표적으로 논어죠. 공자는 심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전국시대에 보면 특히 맹자 같은 경우에도 중요한 것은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그때 당시 춘추시대와 전국시대에 인간형이 달라진 거예요. 바라보는 게 달라진 겁니다. 그럼 여기서도 이 노자도 여기도 다 지금 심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민심 이런 얘기들, 허기심 이런 얘기를 한답니다. 그 마음이 무엇인가? 잘 모르겠어요. 어? 예를 들면 맹자 같은 경우에 맹자의 마음은 무엇인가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입니다. 천명지위 성이에요. 본성. 인간의 본성이 뭐예요? 인의 마음, 의의 마음, 지의 마음, 예의 마음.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 그럼 뭐예요? 그러면 본성이라는 게 뭐예요? 맹자에겐 마음입니다.
맹자가 바라보는 사람의 마음. 그러면 왜 이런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이 모양 이 꼴이지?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게 무언가가 더 씌웠기 때문에 또는 그 마음을 잃었기 때문에 다양한 형식으로 얘기할 수 있죠. 이 뒤에 보면 노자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척제현남이라고 해가지고 마음의 어떤 그 거울을 닦아내는 그런 행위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비유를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심은 맹자가 얘기하고 있는 심과는 다른 의미의 심이 되겠죠. 저는 이것을 이제 욕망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심과 복을 다 똑같이 욕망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한다 보면은 심이라는 것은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은 욕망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욕망들이 있죠. 그 대표적인 것이 재물과 명예 이런 거. 그 플라톤이 얘기했던 욕구 그리고 어떤 명예 이런 것이 되는 것이 되겠죠. 이거를 뭐 재물, 명예, 사회적 지위, 남한테 받는 인정 이런 것이 아마 그 마음에 해당되는 욕망이 될 겁니다. 이것은 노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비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뭘 채워야 되죠? 배를 채워야 돼요. 저는 이 배를 어떻게 좀 이해를 하냐면은 이거는 적당한 채움으로 만족되는 욕구들, 곧 생존에 필요한 욕구들이 있어요. 졸리면 자야 되고 배고프면 먹어야 되고 뭐 등등, 또는 우리는 이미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사회적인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것 등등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욕망과 꼭 필요한 욕망들이 있어가지고 분리를 해서 노자는 아마 그 마음을 비우고 배를 채우라는 마음으로 이제 해석했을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부분들은 이 자체를 욕망이라 똑같이 욕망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은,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무언가를 비워둬야 돼요. 여력이 있어야 됩니다. 여력. 꽉 채우면 안 돼요. 항상 그것을 비워두라는 의미로서도 허기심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비웠을 때 실질적인 것이 꽉 찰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이 약기지 강기고요. 의지. 그러니까 이것도 굳이 추론을 하자면은 의지, 지라는 말도 특히 맹자는 상당히 중요하게 얘기를 하는 개념 중에 하나거든요. 지가. 그런데 여기에 있어가지고 일부러 이런 말을 썼을 수도 있어요. 지라는 말을. 그러면 요거를 뭐 우리가 해석을 한다 그러면 어떤 의지, 꼭 해야만 돼. 이런 거. 뭐 저는 여기서 뭐 이데올로기 이런 것. 그리고 아까 제가 표현했던 그 의지라는 것도 나는 이거를 꼭 해야 돼. 나는 꿈이 이거야. 이걸 하기 위해서 뭘 꼭 반드시 해야만 돼. 이런 것들을 아마 우리가 읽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약하게 해라. 약하게 하고 차라리 무엇을? 뼈다귀를 강하게 해라.
라는 말이에요. 설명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인데 일단은 우리 각자가 좀 받아들이기로 하고, 다만 요거를 한번 볼게요. 우리의 뼈가 여기 혹시 그 해부학이라든가 의료 쪽에 이 식견이 있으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뼈가 많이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 신체를 유지할 수 있어요. 만약에 뼈가 꽉 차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사람의 몸이. 뼈 무게가 엄청나게 돼요. 근데 그 안에가 비어 있어요. 비어 있기 때문에 꽉 찼을 때보다 훨씬 강합니다. 여러분 그거 예를 들어서 파이프 있죠? 파이프가 이 꽉 찬 파이프 있죠? 이것보다 이렇게 안이 비어있는 파이프가 강도가 훨씬 셉니다. 실제. 이런 비어있음. 이제 그런 것을 지금은 물리적인 법칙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때 당시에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 허기심, 실기복, 약기지, 감기골, 감기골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면 굳이 도식적으로 분리를 한다 그러면 이 심과 지라는 것은 내가 어떤 의지를 가진다는 것, 이거는 보통의 경우는 뭘까요? 이 사회에서 가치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의지를 가지게 됩니다. 보통은 그렇죠. 그럼 여기서 심과 지라는 것은 굳이 얘기하면 타자의 욕망. 복과, 여러분 배고픈 것은 누가 배고파요? 내가. 배고픈 거 대신할 수 없어요. 졸린 건 누가? 응? <laughs> 그렇죠. 뼈다구. 이 실제 그 자체는 나의 것입니다. 어? 그럼 이 복과 뼈, 배와 뼈에 해당되는 것이 나의 욕망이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음? 자, 그 다음 또 하나, 그 무지무욕에 대한 얘기. 이것을 가지고 좀 노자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뭐, 뒤에도, 뭐, 예를 들면 80장 같은 경우에도, 뭐, 술을 버리고, 뭐, 다시 옛날에 그런 새끼줄로, 술을 셌던 그런 시대로 돌아가라는 식으로 읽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소국 과민 이런 장에서, 80장에서. 또는 아까 잠깐 인용했던 절항무, 그러니까 배움을 뭐 끊어라 뭐 이런 얘기들이 그렇게 이제 해석할 여지들이 있는데, 뭐 저는 뭐 거기에 대해 동의하지 않고요. 노자 얘기는 항상 다 그거를 그 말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비비 꼬임, 역설, 그 돌아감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clears throat> 무지무욕은 그냥 이 자체를 노자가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에 대해서 해석하기보다는 한번 이렇게 보죠. 무지무욕이 정말 우민정책일까? 어? 근데 실제 우리 시대를 보세요. 여러분들, 이 지혜 넘침 아니에요? 정보의 넘침입니다. 제가 가끔 예를 들었는데 한번 아침 방송 한번 보세요. 이 건강 정보, 음식 정보, 맛집 정보 넘칩니다. 이런 많은 정보들과 많은 욕망들이 넘쳐났을 때 어쩌면은 그것이 더한 우민정책이 아닐까요? 역설적으로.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도 그러니까 그거죠. 엄청나게 많은 사상가들이 이때 당시에, 예? 유세가들이 다니면서, 그러니까 저도 그 사설을 읽어보면은 뭐 예를 들면은 그 뭐 진나라가 그 합종연횡 같은 그런 시기가 있을 때는 뭐 진나라에도 사신이 와가지고 우리랑 같이 손을 잡자 하고 또 제 나라에서 와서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신하들이 다 자기 입장에서 막 얘기를 합니다. 또는 외국에서도 유세가가 얘기해가지고 자기가 뭐 하겠다고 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다 지혜요, 지. 이렇게 해야 이 나라에 유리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제가 그 왕의 입장이면은 돌아버릴 것 같아요. 이때가 그랬으면 지금도 더 하다는 얘기예요. 과외면 과했지. 지식의 과잉, 욕망의 과잉. 이때는 이제 욕망이 뭐겠어요? 땅 따먹기. 그러면 또 그 욕망을 그 밑에 있는 자기 밑에 대부들, 그 다음에 서인들, 백성들한테 투여합니다. 왜? 나도 요번에 전쟁 나가가지고 한번 한탕 해야지. 이런 거. 나 요번에 그 비트코인 투자해가지고 한번 한탕 해야지. 열심히 일해가지고는 뭐 100만 원밖에 못 벌어. 이런 거. 이런 식으로 한번 유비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안다고 하는 놈 새끼들 <laughs> 진짜 감히 좀 뭐 하지 못하게 해라. 이런 거. 요거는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지무욕을 가지고 만약에 이것을 우민정책이라고 한다면은 역설적으로 우리 법정 스님이 무소유를 얘기하셨어요. 예? 제가 불교 신자는 아니지만은 그분의 책 같은 경우 이제 수출 같은 거 읽어보면은 <clears throat> 공감 가는 면이 그 마음이 차분해지고 그런 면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 돌아가시면서 모든 책을 다 없애라고 이제 유언을 남기셨는데 어쨌든 저는 상당히 존경을 하는 만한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진정한 무소유에 대해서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지 간에. 자, 그러면 그분이 무소유를 얘기를 했을 때 우린 다 가난해지라는 얘기일까?
필요 이상 갖지 말라는.
무소유가 역설적으로 가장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무소유라는 비슷한 맥락을 논어에서 공자가 한 것이 그거예요. 반소사 음수 곡경에 침지하면 낙역 재기 중이라. 지난 시간에 얘기를 안 했나요? <laughs> 그러니까는 거친 밥과 마실거리 하나. 그 다음에 이 800일 하고 누우면은 즐거움은 거기 있다. 왜? 천지가 다 나의 것입니다. 근데 그 천지가 나만의 소유가 아니죠. 함께 소유하는 것이죠. 도봉산은 누구 건가요?
아, 그렇지.
<laughs> 한강은 누구 건가요? 네? 그렇잖아요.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예요. 왜 누구는 이 땅을 왜 누가 소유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 건가요? 거기까지 가지 말고요. 어쨌든 마찬가지로 법정스님이 얘기했던 무소유가 역설적으로 더 큰 소유, 더 큰 자유를 얘기했던 것처럼 노자가 얘기하고 있는 무지무욕도 어쩌면 더 큰 암, 진정한 욕망을 얘기하는 건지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단순하게 무식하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게 인간을 그렇게 뭐 억압하고 바보처럼 만들어 이렇게 볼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무위를 한다는 것은 곧 다스려지지 않음이 없다. 항상 동양 고전에서는 이렇게 그러니까 즉치 재미가 없습니다. 위 무위 즉치 재미없어요. <laughs> 위 무위 즉 무불치 항상 응? 이런 식으로 계속 부정의 부정을 계속 표현을 합니다. 근데 아까도 2장에서도 부유, 불거, 시, 불거. 그러니까 이 불거라는 말은, 그러니까 이 불거는 갈 거자고 위에 있는 것은 거하다 거자인데 불거는 바로 거한다는 뜻이에요. 네? 불거는 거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거하지 않는 것은 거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거하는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는 행위, 무위의 행위가 곧 실제 원하는 다스려짐으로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이게 역설입니다. 이러한 역설은 앞으로 계속 반복되는데 이거는 하나의 큰 우리가 해결해야 될 큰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내가 그러면 여기서 위무위즉 무불치라고 했는데 이 다스려짐은 바라는 거예요, 바라지 않는 거예요? 의도하는 거예요, 의도하지 않는 거예요? 예? 의도하지 않는 거예요? 글쎄요.
불치가
아니, 치. 이제 여기서는 위무위즉 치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무위를 행함으로 인해서 실제 다스려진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뒤에도 계속적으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의 치는 것은 내가 의도하는 것인가?
하지 않는 것이다.
잘 모르겠어요.
의도하지 않는
<laughs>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통치술로 해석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한비자가. 근데 저는 그 영역이 되게 애매모호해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할 때 인용하는 것이 칸트의 판단력 비판에 나와 있는 그 구절입니다. 무목적적인 합목적성. 어떤 예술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자, 어떤 예술 작품이 있습니다. 뭐 어떤 예술 작품 좋아하는 작품이 뭐가 있을까요? 유명한 그 게르니카인가요? 피카소?
네.
그림. 그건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렸을까요?
목적 없이 이렇게.
그렇죠. 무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예술 작품이 목적을 가지게 되면 예술이 아니에요. 아, 이걸 통해 가지고 내가 얼마 받아 먹어야 되겠다. 네? 솔직히 실용, 아니, 너무 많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laughs> 얘기하면 안 되겠다. 실용자 들어가는 것도 많잖아요. 실용음악, 뭐 실용, 뭐 실용, 뭐. 아, 제 얘기가 아니고 칸트에 의하면 예술이 아닙니다. 네? 목적을 가진 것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 뒤에 합목적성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 뒤에 있는 목적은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예술 작품을 보면서 어떤 걸 느끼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걸 느낍니다. 또는 어떤 경우에 내가 확장되는 것도 느끼게 됩니다. 그 인간으로서의 어떤 것. 그것이 예술이 가지고 있는 창조의 행위거든요. 뭐 여러 가지 사상가들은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을 하지만 저는 이렇게 그렇게 <laughs> 표현을 못 하겠는데, 그런 것처럼 어쩌면은 노자도 이렇게 말로 이렇게밖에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노자가 이렇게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응? 이 제후들아, 제발 내 얘기를 들어라. 그래야지 이렇게라도 해야지 네가 원하는 거를 그래도 이룰 수 있는 거야 하기 때문에 얘기를 한 것인지, 응? 아니면은 뭐 칸트가 얘기했던 것처럼, 응? 실제 어쨌든지 간에 나라는 다스려져야 되는 것이고, 어? 질서는 오래 가야 되는 것이고, 그런 방법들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 자연을 본받는, 응? 실제 세상의 운을 이치에 맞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기 위한 것이지.
이것은 계속 그 말로서 표현 안 되는 내 안에서의 어떤 삶에 있어서의 그 외줄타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3장까지 한번 봤고요.